정유년 달개, 달개해 새해가 밝았습니다. 언덕 위나 혹은 볕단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수탉이 꼭야 하고 그냥 우는 거 말고요. 아주 이렇게 막 그 온 동네가 쩌렁쩌렁할 정도로 큰 소리로 꼭야 하고 크게 우, 울면, 그런 꿈을 꾸면 사업이 번창하거나 농산물의 풍성한 수확을 가져다주는 그런 꿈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꿈 한번 새해 들어서 꾸셨습니까? 사람들은 꿈을 꾸라고 이야기하고요. 꿈을 꾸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밤에 잘 때 그냥 아무렇게나 떠오르는 그냥 밤에 자는 동안 꾸는 그런 꿈 말고요. 정말 좀 전에 이야기했던 그 수탉이 언덕이나 볕단 위에 올라가서 막 큰 소리로 울부짖는 그런 꿈. 인생에 엄청난 대박을 남겨다 줄 그런 꿈. 우리는 인생의 전부를 걸고 이루어낼 어떤 큰 목표와 원대한 어떤 이상을 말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꿈을 꾸라고, 꿈을, 꿈을 꾸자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런 새해가 될수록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정반대로 이야기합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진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말 헛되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히브리어 헤벨이라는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공상, 망상 혹은 허황된 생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을 많이 꾸면 꿀수록 사람은 헛된 것을 쫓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냥 허상을 쫓다가 많은 그런 의미 없는 인생으로 전락해버릴 위험성이 높다는 지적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꿈을 꾸어야 하는 걸까요? 말아야 하는 걸까요? 사람을 풍요롭게 만들고 사람의 삶에 희망과 또 어떤 힘과 능력을 불어넣어주는 이 꿈, 우리는 꿔야 되는 걸까요? 말아야 되는 걸까요? 이 꿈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버려야 하는 것입니까? 정말 원대한 꿈을 꾸고 대단한 이상을 펼쳐볼 기대를 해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런 생각들은 다 그냥 버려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깨달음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꿈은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우선 꿈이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에는 이 꿈은 하나님의 어떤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계시하시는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시면 바로 왕이 꿈을 꾸죠. 그리고 그 꿈을 요셉이 해석하는데요. 이때 바로 왕이 꾸었던 그 꿈, 또 다니엘 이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또 꿈을 꾸죠. 또 다니엘이 해석을 하는데요. 이런 꿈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장차 어떤 멀지 않은 미래에 행하실 일들을 인간에게 계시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꿈이 긍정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경우입니다. 또 이 꿈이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한 구절을 제가 예로 말씀드리면 스가랴 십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하나님의 뜻, 예, 양같이 유리하며입니다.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꿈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또 하나님이 행하실 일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람이 스스로 누리고 싶은 어떤 인기, 얻고 싶은 어떤 유익, 또 누리고 싶은 권력과 부귀와 영화를 위해서 꾸며내는 거짓말 또는 거짓된 위로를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꿈이 많으면 헛되다고 오늘 본문의 저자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볼 때 여기서 말하는 꿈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계시해 주시는 당신의 뜻과 섭리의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인간이 그저 자신의 삶의 어떤 유익과 자신의 삶에서 가지는 욕심 혹은 욕망을 이루어내고자 하는 그런 헛된 생각, 잘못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간은 점점 허망해지고 허무해지고 헛된 사람이 되어간다는 성경 저자의 지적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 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생이 행복해지거나 풍성해지거나 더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 허황되고 허무해지는가? 이것은 그 꿈의 시작이 무엇인가를 알면 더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조금 위에 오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하고 말합니다. 꿈이 시작되는 출처를 이야기하면서 이 꿈의 출처가 어디냐면 걱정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느껴지는 어떤 결핍 혹은 부족 이런 것들이 있으면 사람이 걱정을 하기 시작하게 되죠. 이 걱정이 비로소 인간을 허무하게 만드는 꿈을 꾸게 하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부족이나 결핍들을 느끼면 아, 이것이 채워졌으면, 조금 더 많은 것들이 내게 있었으면 하는 아쉬운 마음을 갖게 되고, 이 부족과 결핍들이 내 안에, 내 삶에 채워졌으면 하는 갈망들을 가지게 됩니다. 돈이 없어서, 돈이 부족해서 걱정이지 돈이 너무 많고 돈이 넘쳐나서 염려하거나 걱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건강하지 않고 아파서 걱정이지 건강하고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많고 심각하니까 걱정되고 염려가 되는 것이지 문제가 전혀 없고 평안해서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로 이 걱정은 이 걱정거리들이 사라졌으면 하는 갈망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 갈망이 조금씩 조금씩 더 자라서 지나치게 되면 이 갈망이 인간의 마음속에 욕심과 욕망의 이름으로 다시 그 모습을 바꾸어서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채워졌으면, 조금만 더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점점 점점 걷잡을 수 없이 막 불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수준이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상으로 계속 바라고 바라고 또 바라고 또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이 결핍, 그로 인한 걱정과 불안한 마음, 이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인간의 삶을 허망하게 만드는 꿈의 출처가 되고, 이 꿈을 꿀수록 사람은 점점 더 황폐해져가고 허무해져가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사람이 어떤 부족과 결핍에 의해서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걱정이 갈망이 된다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이 갈망이 쉽게 채워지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갈망이 채워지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가 실제로 해결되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이나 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의 능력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람들은 문제나 상황은 전혀 변한 것 하나도 없는데 이 마음속에 갈망과 욕망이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더더욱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은 황폐해져갈 뿐이죠. 이것은 현대사회를 사는 우리들도 충분히 경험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학자인 우석훈 씨라는 분이 그의 책 팔십팔만 원 세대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은 인간의 마음과 삶의 현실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희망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다. 내가 보기에는 오히려 희망이 과해서 문제다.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이후 우리 사회의 안정적인 일자리는 줄고 비정규직은 기록적으로 늘어났다. 이러한 사회는 희망을 절망으로 바꾸기보다 희망을 판매하게 만든다. 서점이나 방송에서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 성공한 이십 대의 이야기. 성공하려면 이렇게 하라. 재테크로 희망 찾기 등등.
우리 사회는 젊은 세대에게 지나치게 희망을 자주 이야기한다. 젊은 세대가 희망을 실현시킬 기회가 턱없이 줄어든 마당에 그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저 희망 고문과 다를 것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걱정과 염려가 쉽사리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해결될 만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능력이 쉽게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헛된 욕망과 갈망이 가득해 간다면 우리는 마치 목마를 때 바닷물을 먹는 것 같은 더 심한 갈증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자, 해가 바뀌었죠? 모든 것이 새로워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사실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삶의 문제들, 또 고민들, 염려들, 해가 바뀌어서 해결되셨습니까? 아니요. 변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어떤 상황들, 환경들 변한 것이 있습니까? 아니요. 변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갑자기 해가 바뀌면서 우리에게 없던 능력이 생겨나기를 했습니까? 아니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도 똑같습니다. 그냥 달력의 숫자 하나 바뀌었을 뿐이고요. 달력 한 장 찢었을 뿐입니다. 변한 것도 없고 바뀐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할 만한 아무 능력도 없고 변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과 환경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가 이 마음속에 공허한 갈망과 욕망만 가득 채워 넣는다면 이것은 정말 우리의 인생을 더욱더 황폐하게 만들 수 있는 치명적인 위험의 요소가 됨을 오늘 성경의 저자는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많은 꿈과 또 계획들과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 지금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내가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 꿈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모든 생각들, 이것이 과연 어디에서부터 온 것이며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며 그분의 말씀이신지, 아니면 내가 내 삶에 부족한 것, 연약한 것, 내 삶의 결핍들을 어떻게든지 채웠으면 하는 그 바람에서 한 번쯤 생각해보는 허망한 사라질 꿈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새해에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진다는 이 전도서의 저자의 지혜의 교훈은 우리가 반드시 새겨야 할 귀한 가르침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 꿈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치명적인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이 전도서의 저자는 꿈이 많으면 헛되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그로 그에 대한 아주 정확한 대안을 한 가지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인 오 장 칠 절의 뒷부분을 보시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그 뒤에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라. 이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말 경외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야레라는 이 말은요, 두려워하다라는 뜻입니다. 두려워하다라는 이 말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공포나 겁에 질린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막 어떤 사람을 보고 막 겁에 질려서 소스라치게 놀라는 그런 무서운 마음, 그런 공포심을 경외라고 말하지 않고요. 정말 어떤 한 특정 대상을 바라보면서 이 마음속에서 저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존경과 사랑, 그로 말미암는 존중과 귀하게 여기는 마음, 이것을 성경은 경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자발적인 어떤 존경과 사랑의 마음이 그 삶의 모습으로 합당하게 표현되어져서 나오는 구체적인 행동까지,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우리에게 막 엄청난 심판을 내리시고 우리를 막 치시는 그런 분으로 여기면서 우리가 막 하나님을 향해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공포스러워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를 구원하시고 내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공경하고 사랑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과 그 진정한 존경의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 그분의 뜻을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이루어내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꿈을 꾸는 것은 헛되지만 오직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나님을 진정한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우러나오는 진심으로 사랑하며 존경하도록 이 지혜자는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 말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또 시편 백십일 편 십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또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절 십구 절 말씀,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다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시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숨을 쉬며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모태에 지어지기도 전에 또 이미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즉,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 영원전, 저 태초 그 전부터 영원한 계획과 당신의 어떤 각별한 그 뜻과 섭리를 가지고 각 사람 속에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다 담아 놓으셨다가 때가 되어서 그 어머니의 뱃속에 잉태하게 하시고 우리를 나게 하셔서 오늘에까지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이 땅에 발을 대고 호흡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계시되어 있지 않은 인생은 없고, 하나님께서 생각 없이, 의미 없이, 계획 없이 지어진 인생은 아무것도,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각 사람을 향한 놀라운 뜻과 계획이 저와 여러분들의 생애 가운데 깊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인생을 사는 동안 우리의 삶의 목표로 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과 창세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의 그 영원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삶으로 이루어내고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는 그런 인생을 꿈꾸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가 살고 싶은 인생의 목표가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하여 이루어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다 뭐 깨닫고 발견하고 알고 난 후에 그것을 이루어가는 인생을 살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알아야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의 인생을 통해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통하여 세우시고자 하는 주님 몸된 교회와 죽어가는 영혼들이 누구인지, 이 모든 것들을 알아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의미 있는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미 있는 이 인생의 뜻과 모든 섭리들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느냐? 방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말씀처럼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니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진정한 마음에서 사랑하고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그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언약을 보여주신답니다. 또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그 지혜의 근본이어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 인생에 부족할 것이 전혀 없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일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우리 각 사람에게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허황된 꿈 말고 우리의 부족과 결핍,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능히 덜어낼 만한 어떤 인생의 야심과 욕망 말고 하나님께서 정말 창세전부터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지고 계셨던 그 영원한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 깨달을 수 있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진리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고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사랑하며 존경하며 그분의 뜻을 무겁게 받들며 그분의 뜻에 따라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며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분이 우리의 삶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염두에 두고 고민하는 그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믿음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의 최종 목적지로 잘 안내해 줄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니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 가까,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막 놀라운 영광, 말할 수 없는 어떤 영광으로 그 곳에 임재하십니다. 그때에 이 하나님의 임재에 백성들은 진짜 죽을 것 같은 어떤 공포와 두려운 마음, 막 무서운 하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얘기합니다.
모세여, 제발 정말 죽을 것 같으니까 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말고 막 숨이 막혀서 죽을 지경이니까 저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게 하지 마시고 당신을 통해서 얘기하시도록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한 걸음 뒤로 물러섭니다. 하지만 이 모세는 뒤로 물러서는 백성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어떤 임재에 죽음의 어떤 공포를 느끼며 무서워하면서 뒤로 물러서는 백성들과는 달리 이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 각으로 더 가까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갑니다. 신기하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임재 앞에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두려워하고 무섭고 떠는 마음으로 마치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을 부르실 때 아담이 꽁꽁 숨는 것처럼 뒤로 한 걸음 물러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뒤로 물러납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재하실 때 흑암 가운데 계실 때에 그 영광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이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잘 섬겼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차이입니다. 최후 심판의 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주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 모든 인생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는 동안 잘 지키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정말 진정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따르며 지켰던 사람들은 이 심판의 주로 재림하시는 하나님이 무섭거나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반갑게 주님을 맞이하며 두 팔을 벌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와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삶의 욕망과 이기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은 심판의 주님을 무섭게 여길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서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원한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잘 섬겼던 사람들은 그 심판의 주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하늘 위로 돌려 올려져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 왕노릇하며 영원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 우리가 도달하고 싶어하는 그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지, 우리 영혼의 구원, 우리 영혼의 영생이라는 것으로 우리를 안전하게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의 뜻을 더 절실히 깨닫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공부의 계획을 세우기도 해야 되고 업무의 스케줄을 짜기도 해야겠죠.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 말씀 앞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 우리의 경건 생활과 우리의 예배 생활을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섬기는 것이 우리가 반드시 먼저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전도서의 저자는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교훈을 분명하게 일러주었습니다. 꿈이 많으면 헛되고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모든 계획을 이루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 영원한 천국 그리고 영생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도울 것입니다. 부디 이 전도서의 지혜자의 교훈을 꼭 기억하고 정말 하나님 경외하고 사랑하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는 저 여러분들의 삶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